그 상위 노출에 목매이던 부분은 좀 내려놓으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안녕하세요. 퍼스트 브랜딩 정동현입니다. 제가 상위 노출에 목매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블로그를 운영하는 목적이 뭔가요? 바로 매출을 위해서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죠. 상위 노출을 신경을 쓰면 매출로 직결이 된다. 그렇다면 신경을 쓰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상위 노출이 지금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상위 노출 공식이라고 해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죠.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말은 너무나 쉽게 그 공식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 공식이 너무 쉽기 때문에 경쟁이 너무 어려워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상위 노출하기가 어려워진 거죠. 어려워진 상황에서도 굳이 상위 노출을 계속 신경을 쓴다? 굉장히 힘든 일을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들고요. 물론 상위 노출이 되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상위 노출에 들어갈 에너지를 조금 줄이셔가지고 2단계, 3단계의 에너지를 더 들이신다면 훨씬 효율적인 결과가 나올 겁니다. 상위 노출은 1단계의 문제입니다. 1단계는 노출이죠. 눈에 많이 띄는 그 정도 단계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많이 뜨면 클릭하고 구매로 이어질 확률은 있지만 느껴보셨을 거예요. 상위 노출된다고 연락 오는 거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2단계, 3단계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운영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키워드 조회수가 좀 적더라도 경쟁이 치열하지 않는 키워드로 2단계, 3단계를 조금 더 신경 쓰셔가지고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더 좋은 방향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